호의좋은 예산 절감, 지역경제 다 죽는다. 표준시장단가 반대한다. 지역경제 다 죽는다.
이 자리에 있습니다. 입찰 시스템으로 대부분의 중소업체들이 한 분 한 분 돌보면서 표준시장 단가
시작하겠습니다. 도시지역 조작하는 표준시장.
이재명 지사의 백억 미만 공사의 표준시장 단가 확대 추진은 지역에 기반을 두고 있는 우리 중소건설업체의 생존 기반을 빼앗는 아주 위험한 발상입니다. 대형 공사를 중심으로 산정된 공사원가를 소규모 공사에 적용한다는 문제와 함께 여기에 낙찰률이 적용되면 정상적인 공사 수행이 될 수 없다는 것은 삼척 동자도 다 알 텐데 이를 외면하고 본인의 정치적인 목적 달성을 위해 우리를 희생시키고 있는 시점입니다.
해가 갈수록 수주 물량은 줄어들고 선거용 대형 에스오씨 사업은 대형 건설사가 차지하고 어쩌다 일 년에 한두 건 수주하면 낙찰받는 하루 이틀만 기쁘고 계약 후 실행예산 짜보면 본사 관리비는커녕 법인세도 안 나오는 다반수의 공사, 발주처 갑질은 기본, 민원 해결도 우리 몫, 공사에 관련된 모든 난관들을 해결하며 나름 대한민국의 건설인으로서의 사명감을 가지고 버텨왔는데 그런 우리 건설인에게 적폐의 굴레를 씌우며 세금 탈루의 주범을 취급하는 것은 자존감마저 땅에 떨어지는 요즘입니다. 백억 미만의 소규모 공사에 대형 공사 실행비를 중심으로 산정된 표준시장 단가를 적용해 공사를 하라는 것은 더 이상 업을 포기하라는 날벼락입니다.